청소년 여러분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코로나 시대에 비대면 수업이 일상화되어 이렇게 영상으로 청소년 자원봉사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생활 속의 자원봉사를 실천해요. 청소년 자원봉사 기본교육. 저는 의왕자원봉사센터 의왕을 바꾸는 시간 왕바시 교육강사 김정화입니다. 육 년 전 저는 두 아이만을 바라보는 엄마였습니다. 아이들을 키우면서 어떻게 놀면 좋아할까 고민을 하던 중 내손 도서관에서 책놀이 지도사 프로그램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내 아이들과 놀기 위해 배운 책놀이는 교육과정을 이수한 후 도서관에서 어느 기간 동안 재능 봉사를 해야 한다는 조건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몇 해만 하자 하고 시작했던 재능 봉사는 한 달 동안 봉사활동 시간이 가장 많은 우수 자원봉사자에게 주는 의왕시 자원봉사왕, 이달의 의자왕에 선정되기도 하였습니다. 도서관에서 아이들에게 책을 읽어주는 봉사활동은 저에게 디딤돌이 되어 현재 책놀이 강사와 전래놀이 강사로 도서관과 학교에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자원봉사에 대한 교육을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여러분은 자원봉사 활동을 해보았나요? 해본 학생도 있고 아직 안 해본 학생도 있을 것입니다. 자원봉사 활동은 해봤겠지만 자원봉사 교육은 낯설지요? 하지만 학교에서 교과목을 배우는 것처럼 자원봉사도 우리가 배워야 할 하나의 교육과정입니다. 교육을 통해서 자원봉사에 대해 잘 배우고 이해한다면 막연히 활동만 하는 것이 아닌 많은 것을 느낄 수 있답니다. 오늘 교육은 다음과 같이 진행됩니다. 일. 의왕에는 의왕시 자원봉사센터. 이. 자원봉사란 무엇일까? 삼. 자원봉사와 나. 사. 일삼육오 이용하기입니다. 그럼 첫 번째로 의왕에는 의왕시 자원봉사센터. 여러분은 자원봉사센터에 대해서 알고 있나요? 자원봉사센터는 자원봉사 활동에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각 시마다 센터가 있답니다.
우리가 사는 의왕시에는 자원봉사센터가 어디에 있을까요? 바로 고천동 주민센터 오 층에 의왕시 자원봉사센터가 있습니다. 사진 속 벚꽃이 예쁘게 피었네요. 곧 있으면 예쁜 벚꽃이 피겠지요? 지도를 보면 빨간 동그라미가 있는 곳이 보이지요? 고천 사거리 고천 농협 옆에 자원봉사센터가 있습니다. 그럼 자원봉사센터는 어떤 곳인지 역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원봉사자 모집 및 교육 홍보. 저 또한 자원봉사센터에서 강사 모집 공고를 보고 참여하여 교육을 받고 지금 현재 이렇게 여러분에게 교육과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자원봉사 프로그램 개발 보급 및 운영. 의왕 자원봉사센터에서는 청소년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개발하여 보급하고 운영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청소년들과 성인 자원봉사자들에게 다가가고 있습니다. 또한 민간기관과 단체를 연결해주기도 하는데요. 자원봉사자와 자원봉사를 필요로 하는 곳을 연결해주는 중요한 매개체 역할을 자원봉사센터에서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과 나도 학교와 센터가 연결이 되어 네트워크를 형성하고 있는 것이지요. 의왕시 자원봉사센터를 만나는 방법에는 고천동에 있는 자원봉사센터로 방문하는 방법과 온라인으로 만나는 방법이 있습니다. 온라인으로는 홈페이지에 방문하여 자원봉사 안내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또한 블로그와 페이스북을 통해서도 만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자원봉사란 무엇일까? 여러분이 생각하는 자원봉사는 무엇인가요? 제가 여러분처럼 학생일 때는 자원봉사는 불쌍한 사람, 혼자 사시는 할아버지 할머니를 돕는 것이 봉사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혼자 사시는 할머니 댁에 방문하여 말동무를 하고 왔던 기억이 남아있네요. 그리고 많은 시간과 돈도 있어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여러분도 저와 같은 생각을 하고 있나요?
누군가를 도와줘야 봉사를 했다는 고정관념 때문에 우리는 많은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지만 그건 아닙니다. 자원봉사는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는 것뿐만 아니라 관심과 배려, 참여, 책임, 사회 변화의 의미도 갖고 있지요. 그럼 자원봉사란 무엇인지에 대해 본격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원봉사란 어느 누구의 강요 없이 스스로 우러나오는 마음으로 도움을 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누군가가 어려움에 처하게 되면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생겨나는데 이것이 자원봉사의 출발입니다. 한자로는 스스로 자, 원할 원, 받들 봉, 섬길 사. 이는 스스로 원해서 받들고 섬긴다는 뜻으로 어려운 이웃을 단순히 돕는 것이 아니라 받드는 것으로서 다른 사람의 인격을 존중하며 자발적으로 도움을 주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원봉사의 사 대 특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원봉사는 자발성, 무보수성, 공익성, 지속성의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자발성, 다른 사람의 강요에 의한 행위가 아닌 스스로 판단해서 실천하는 자유의지. 무보수성, 봉사활동을 물질적인 보상이나 대가를 바라지 않고 행하는 것. 공익성, 개인이나 가족, 사적인 이해를 추구하는 활동이 아닌 우리 모두의 이익을 위하는 것. 지속성, 충동적, 일시적이 아닌 규칙적으로 꾸준히 참여하는 것을 말합니다. 현대에는 지역사회의 발전과 변화를 가져오기 위해 사람들이 함께 움직이는 계획적인 활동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내가 가진 것을 베풀고 나눈다는 생각에서 벗어나 함께 소통하며 행복하기 위한 동행의 의미로 자원봉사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자원봉사와 나. 자원봉사 활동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자원봉사와 나. 자원봉사 활동 종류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먼저 우리 동네 자원봉사 활동입니다. 살고 있는 지역을 더 나은 환경으로 만들기 위해 지역 주민들 스스로 문제를 발굴하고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주도적인 활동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십구로 인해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데요. 우리나라의 대처 능력은 전 세계적으로 K방역이라며 인정을 받기도 하였습니다. 현장에서 애쓰시는 의료진과 봉사자분들이 계시기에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것이겠지요. 코로나십구 종식을 위한 방역, 장마철 수해 대비 및 예방 활동을 하고 안전한 등굣길을 위해 많은 봉사자가 다양한 활동을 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봉사자들은 공원이나 산책로에 버려진 쓰레기를 줍고 소독을 하는 활동도 합니다. 그 외에도 안심 귀갓길 등 지역 주민들이 함께 더 나은 환경을 위해 다양한 활동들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개인적으로 진행하기 어려운 활동은 함께 진행함으로써 끈끈한 동료애나 가정애를 느낄 수 있답니다. 나 자원봉사자. 청소년 봉사활동은 일반적인 성인이 자발적으로 하는 자원봉사활동과 달리 교육과정 중에 이수해야 할 의무적인 시간으로 지정이 되어 있는 거 알고 있죠? 청소년 봉사활동은 이러한 의무학습 과정을 통해 청소년의 성장과 발달에 필요한 경험을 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럼 청소년 여러분이 자원봉사자가 되어 할 수 있는 봉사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봉사활동은 일삼육오 포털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청소년 활동 신청 및 시간 인증은 일삼육오 포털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일삼육오 포털은 뒤에 한 번 더 소개해드리고 지금은 일삼육오 포털을 통해 주로 할 수 있는 활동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공공기관 일손 돕기, 방범 활동, 우리가 사는 주변을 깨끗하게 만드는 환경정화, 환경 문제에 대한 활동이 있습니다. 새 활용으로 만나는 생태 이야기. 이 활동은 초등학교에 다니는 육 학년 저의 아이와 함께 참여를 한 활동입니다. 여러분은 양말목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양말의 앞부분을 받고 나면 버려지는 짜투리입니다. 이 양말목은 공장에서 버려지는 쓰레기였습니다. 양말 공장에서 버려지는 폐 양말목으로 가로수 옷을 만들어 나무에 입혀주는 활동을 하였는데요. 함께 참여한 저희 아이가 양말목을 엮을 때는 손가락이 아프다고 하였지만 모양이 만들어지면서 점점 길어지는 모습에 신기해하고 본인이 만든 것을 나무에 입혀주자 나무야 따뜻하게 보내 하면서 뿌듯해 하였답니다. 예쁜 가로수 옷을 입은 나무는 덕장중학교 레솔레 파크 가막들 공원에 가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도서관 돕기 등 다양한 봉사활동이 있습니다. 청소년 봉사활동 중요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는 봉사활동을 하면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여러 사람들과 함께 나눔을 실천하기도 하고 다양한 사람들과 많은 관계가 형성된다면 사회성을 높일 수 있겠죠? 그리고 여러 경험을 하게 되면서 나의 진로에 대해 미리 경험도 해볼 수 있습니다. 또한 청소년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재능을 활용하여 전문 자원봉사 활동도 할 수 있습니다. 의왕시에는 벚꽃축제, 어린이날 행사, 단오축제, 백운예술제 같은 행사가 있는데요. 그림을 잘 그리거나 노래 혹은 악기를 잘 다루는 학생들이 자신의 재능을 가지고 사람들에게 즐거움을 줄 수 있는 봉사를 진행해 볼 수도 있습니다. 또 교육에 도움이 필요한 학생에게 공부를 가르쳐 보기도 하고 평소에 할 수 없었던 다양한 경험을 통해 내가 어떤 일을 할 때 즐거운지 나의 진로에 대해 진지하게 탐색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봉사활동을 통해 적성과 흥미도 찾을 수 있으며 성취감과 자신감도 얻을 수 있겠지요. 단순히 활동만 하는 것이 아니라 활동을 하며 갖게 되는 생각, 가치관 등이 청소년들의 잠재력, 지도력 등도 길러줍니다. 여러 사람과 함께 봉사활동을 하며 활동에 대한 책임감 또한 키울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이유들 말고도 여러분들이 왜 자원봉사를 해야 하는지 각자의 이유를 가지면 더 보람된 봉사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험들은 청소년들로 하여금 건강한 성인으로 성장하게 하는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자원봉사는 장소, 시간을 내서 할 수도 있지만 생활 속에서도 할 수 있습니다. 재활용하기, 일회용 컵 대신 텀블러 사용하기, 대중교통 자리 양보하기 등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상 속의 행동도 넓은 범위의 자원봉사라 할 수 있습니다. 나 성인이 되면 교육, 체험과 같은 다양한 경험들은 청소년이 성인이 된 후에도 자연스럽게 자원봉사를 실천할 수 있는 자발성이 생겨 자원봉사를 삶의 일부로 받아들이고 건강한 시민으로 성장할 수 있게 합니다. 성인이 되면 단체 및 동아리 활동 속에서 봉사활동이 이루어지는데요. 부녀회, 적십자회, 마을 아파트 봉사단, 재능 동아리에서 많은 봉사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저 또한 책을 읽어주는 재능을 나눠주고 다른 사람이 가진 재능을 받기도 하였는데요. 코로나십구로 인해 강사활동이 줄어들어 희망 일자리에서 마스크를 만드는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재봉틀 사용법을 몰랐던 저에게 다른 사람의 재능 나눔으로 인해서 지금은 재봉틀을 사용할 수 있게 되었답니다. 그리고 약자 보호 활동도 있습니다. 장애가 있는 친구들, 어린아이들, 어르신들의 야외 활동 시 같이 도와주는 활동입니다. 그 밖에 다양한 캠페인 활동도 있습니다. 자원봉사, 나를 성장시키다. 봉사활동은 이웃과의 관계에서부터 출발하므로 이웃과 만나는 과정과 대화를 통해 공동체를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다른 봉사자들과의 협력을 한다는 점에서 자연스럽게 관계가 형성되기도 하지요. 사람과 사람을 이어주고 관계를 강화시켜주는 연대감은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 좋은 원동력이 됩니다. 봉사활동은 나 스스로의 존재 가치와 긍지를 확인함으로써 삶의 보람을 느끼는 하나의 영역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처음 봉사를 시작할 때 어린 아이들 앞이었지만 많이 떨리고 해낼 수 있을까 하는 생각에 사십 분이라는 시간이 한 시간 이상처럼 긴 시간으로 느껴지기도 하였습니다. 한 해 한 해가 지나고 점점 아이들과의 놀이 시간은 즐거워지고 이제는 사십 분이 짧은 시간이 되었답니다. 이렇듯 자신의 능력과 재능을 활용하면서 그 능력을 향상시킬 뿐만 아니라 숨어져 있는 재능을 발견하는 계기가 되기도 하지요. 자원봉사를 통하여 자신이 사회에 유용한 존재임을 깨닫게 되고 자아 존중감과 성취감, 자신감을 얻게 됩니다. 봉사활동을 통해 지역의 모습과 지역의 문제를 접할 수 있고 구체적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나아가 각종 문제에 관심을 갖고 직접 참여, 문제 해결을 하기도 합니다. 실제로 지역사회에 불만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지역사회봉사를 통해 이해하게 되고 직접 문제를 해결하여 만족감을 얻는 분들도 많았답니다. 네 번째, 일삼육오 이용하기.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자원봉사를 실천하자 라는 의미로 만들어진 일삼육오 포털 사이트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삼육오 홈페이지에는 전국의 자원봉사 정보를 한 곳에 모아 다양한 정보 검색이 가능하고 신청할 수 있습니다. 먼저 로그인을 하기 위해서 회원가입을 합니다. 회원가입 시 십사 세 미만 청소년은 법적 보호자의 동의가 필요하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회원가입이 되면 로그인을 하고 통합 검색에 청소년 자원봉사를 선택합니다. 개인 봉사를 선택하고 봉사 지역은 경기도 의왕시, 봉사 분야와 봉사 대상, 모집 상태의 모집 중을 선택합니다. 만약 의왕시가 아닌 타 지역에서 봉사를 희망할 시 타 지역 선택, 봉사 가능합니다. 봉사 시간과 봉사자 유형의 청소년을 확인한 후 검색합니다. 목록이 나오면 원하는 봉사를 신청하고 상단 오른쪽 나의 자원봉사에서 봉사 신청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공지사항입니다. 일삼육오에 가입하여 자원봉사 신청을 하였더라도 모든 활동이 자원봉사로 인정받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재학 중인 학교와 사전 상담 후 자원봉사 활동을 참여하기 바랍니다. 봉사활동 시간은 다른 창의적 체험활동 영역의 시간과 중복하여 인정할 수 없습니다. 자원봉사 활동 인정 시간은 시간 단위로 인정되며 일 일 최대 여덟 시간 인정됩니다. 학교 수업이 칠 교시가 있는 날은 몇 시간이 인정될까요? 한 시간만 인정됩니다. 그럼 육 교시인 날은 두 시간만 인정됩니다. 활동 신청 후 접수 상태여도 활동은 가능합니다. 활동 취소 등으로 문자, 유선 연락이 갈 수 있습니다. 핸드폰 연락처를 반드시 확인, 최신화 해주시기 바랍니다. 봉사활동 시 마스크를 꼭 착용해 주세요. 코로나 의심 증상이 있는 경우, 본인, 가족이 십사 일 이내 해외 입국한 경우, 가족 중 자가격리자가 있는 경우 봉사활동을 하지 않습니다. 앞에서 말했듯이 날씨나 코로나십구 상황에 따라 자원봉사 활동처에서 취소 변경될 수 있으니 연락받을 핸드폰 번호를 확인해 주세요. 나의 자원봉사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약 청소년 여러분이 자원봉사 신청을 하였는데 사정상 할 수 없는 경우에는 자원봉사센터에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른 친구들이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겠지요? 우리가 봉사활동을 할 때 지켜야 하는 자세가 있습니다. 봉사활동하기에 단정하고 편안한 복장으로 참여하도록 합니다. 봉사활동 기관과의 시간 약속, 준비물 등 공지사항을 잘 지키도록 합니다. 봉사활동 중에 불필요하게 휴대폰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많은 학생들이 활동 실행에만 초점을 맞추고 시간 때우기식의 활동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청소년 봉사활동은 무엇을 하느냐보다 어떻게 하느냐에 초점을 맞추고 활동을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원봉사 활동 후 일주일이 지나고 실적 확인을 한 후에는 자원봉사 실적, 나이스 연계를 꼭 해야 학교로 자원봉사 실적이 전송됩니다.
주민등록번호, 보안 문자, 내 소속 학교를 선택하여 학생 정보 확인이 되면 교육부와 연계할 실적을 선택 후 봉사 일자와 봉사 시간, 봉사 장소, 활동 내역을 확인한 후에 실적 전송을 하면 됩니다. 체크 포인트입니다. 일삼육오 봉사 시간은 내가 직접 확인해서 나이스와 연계합니다. 자동으로 연결되지 않습니다. 일삼육오 활동이 나이스 인정 기준과 다를 수 있습니다. 각 학교에서 안내하는 이천이십일 학생 봉사활동 운영 계획을 꼭 참고하세요. 마지막으로 경기도 자원봉사센터에서 제작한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꼴찌가 전하는 말은 어떤 말인지 들어볼까요?
꼴찌가 전하는 말. 잘하는 것도 장래희망도 없고 공부에 욕심이 없는 저는 전교 꼴찌 김태영입니다. 수학, 과학, 사회. 저에겐 다 머리 아픈 것들이죠. 아, 그래도 취미는 있습니다. 바로 미드보기. 씨에스아이 수사물을 보며 단어를 찾아보고 대사도 따라하며 주인공처럼 연기하는 게 저에겐 제일 재밌는 일이랍니다. 어느 날 학교를 마치고 친구들과 집에 가던 길, 눈앞에 길을 헤매고 있는 외국인이 보였습니다. 외국인에게 먼저 다가가 손짓과 발짓, 아는 단어를 총동원하여 도움을 주었고 외국인은 thank you를 외치며 고마워했습니다. 어, 김태영, 웬일이냐? 저 스스로도 뿌듯하고 신기했습니다. 또 한 번은 옷을 사러 쇼핑몰에 간 날이었어요. 영어로 쓰여있는 안내문에 단어가 잘못된 걸 보고 고민하다 사장님께 알려드렸습니다. 알려줘서 고마워요. 사장님은 큰 실수할 뻔했다며 감사 인사를 하셨어요. 부족한 실력일지라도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니. 그 이후 실력을 더 쌓고 싶어 영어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친구들과 번역 봉사활동도 함께 했어요. 봉사활동을 하면서 영어 성적도 점점 올라갔습니다. 그렇게 저는 자신감을 키워갔고 영어를 전공하는 대학생이 되어 본격적으로 재능기부 봉사활동을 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재능기부 봉사활동은 저에게 또 다른 값진 경험이었습니다. 보호관찰 청소년들을 찾아가 이야기 나누고 외국어 공부를 봐주는 활동이었어요. 공부에 전혀 흥미가 없던 친구들을 보니 몇 년 전 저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저는 친구들에게 희망을 전해주고 싶었습니다. 제 이야기를 들려주며 격려를 아끼지 않았죠.
시간이 흘러 좋은 소식이 들려왔어요. 저와 많은 이야기를 나눴던 친구가 마음을 다잡고 학교로 돌아가 졸업을 하고 영어 자격증까지 높은 점수를 받았다는 소식과 감사 인사를 받았습니다. 제가 누군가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것이 엄청난 기쁨으로 다가왔습니다. 이제는 경기도 청년봉사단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자원봉사 활동을 기획하고 그룹을 리드하는 자원봉사 리더로 말이죠. 꼴찌 시절 저에게 자원봉사는 그저 멀게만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아무나가 누구에게나 할 수 있는 것, 언제나 어디서나 할 수 있는 것, 그게 바로 자원봉사 활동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여러분도 일상 속에서 할 수 있는 작은 것부터 당장 시작해 보시길 바랍니다.
꼴찌가 전하는 말 잘 들었나요? 이 영상을 보고 수업 시간에 미드 봐야지 하는 친구는 없겠죠? 봉사는 우리 주변에서 항상 할 수 있는 활동입니다. 난 재능이 없어서 할 수 있는 봉사가 없다고 생각하지 말고 배려하는 마음과 주변에 관심을 갖는다면 자원봉사는 여러분 가까이에 있습니다. 여러분의 일상 속 작은 실천을 모아 우리가 사는 세상을 더 나은 세상으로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해보는 건 어떨까요? 이것으로 자원봉사 기본 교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자원봉사와 함께 건강한 이천이십일 년 보내세요. 감사합니다.